여러분, 오늘은 계양구에 있는 문화재 중에 부평향교를 가볼 거예요.
향교요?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음. 어, 퀴즈 뭐 하는 곳일까요?
향교가 뭐예요?
향교? 향교는 요즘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학교처럼 옛날에 학교를 말하는 곳이에요.
아,
음.
오늘 학교 갔다 왔는데 학교에 또 왔네요.
음. 어, 그래. 그래서 들어가기 싫을까?
아니요.
아니요.
그럼 가볼까요?
네.
네.
네. 어, 그런데 잠깐!
왜요?
얘들아, 우리 향교는 저 보이는 빨간 문 있지?
네.
저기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저기로 가볼까요?
네.
네, 가보자. 얘들아, 우리 들어가 볼까요? 향교로?
네.
네.
혹시 향교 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럼 이번이 처음이에요?
네.
네.
네, 그럼 오늘 우리 향교를 잘 봅시다.
네.
근데 잠깐만, 우리가 이 향교를 들어갈 때는 이 홍산문을 통해서 향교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음, 근데 왜 나무가 빨간색이에요?
음. 아, 왜, 그래서 빨간색이라서 홍산문이라고 부르는데 빨간색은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색이기도 해서 빨간색이거든요.
음. 음.
그리고 향교를 들어갈 때는 이렇게 왕릉이나 향교 그런 것들은 경건하고 참된 마음으로 자세를 하고 들어가라고 빨간색이고 홍살문이에요.
아.
음, 우리 한번 향교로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음. 어, 여기에 우리 지금 찻길이 있죠?
네.
이 찻길은 예전에는 없었어요.
네.
전에는 이 일대가 다 향교였는데 이렇게 근래에 와가지고 찻길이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 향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예서야, 니도 이제 홍산문을 지났으니 너도 이제 착한 어린이가 될 거야.
응, 그래. 너도 좀 착해져라.
어, 고마워.
여러분, 여러분은 서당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죠?
네.
네.
네, 서당은 요즘으로 하면 초등학교와 같고 향교는 중고등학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 그럼 공부는 어디에서 했어요?
아.
네, 공부는 바로 여기 명륜당에서 했어요.
음, 명륜당이요?
음.
뭘 하는 곳인가요?
음. 네, 명륜당은 요즘으로 하면 교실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 그럼 향교 안으로 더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네, 가봅시다. 여기가 바로 향교 안에 있는 기숙사예요. 음, 여기 향교 안에 기숙사가 이렇게 동재, 서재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여기서 친구들과 지내면서 생활하면 재밌겠어요.
음, 네.
나는 엄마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어, 그러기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기숙사는 여기 향교에 기숙사가 있었지만 여기까지가 명륜당 있고 기숙사까지가 교육기관이고 이제 여기 내삼문을 들어가면 제사를 지내는 대성전이에요.
음. 음.
네. 와, 정말 좋다.
와! 와!
어, 여기가 바로 향교의 맨 안쪽이에요.
음.
향교에서 공부만 했어요?
아니에요. 대성전과 동무, 서무는 제사를 지내던 공간이었어요.
선생님, 향교는 옛날 사람들이 공부하던 곳 아니었어요? 제사를 지낸 곳이 왜 있어요?
네, 제사는 첫 번째로는 학식이 풍부한 이인들을 기리는 의미에서, 그리고 그분들의 뜻을 받들어서 쭉 이어나가기 위해서예요.
음.
그리고 우리 사람들, 인간들이 바르게 살라는 큰 가르침을 주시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제사를 지낸 것이에요.
아.
아,
네, 그리고 성인들의 입회를 여기에 모시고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 것이에요.
음.
음.
음. 대성전은 부평향교의 가장 안쪽에 있는 여섯 칸의 건물로 제례를 드리는 공간이에요. 공자를 비롯한 사 대 성인과 우리나라 명연 십팔 인 등의 입회가 모셔져 있어요. 부평향교의 입회를 지금까지 잘 지켜낸 것은 아주 어려운 시기에 몸을 사리지 않은 이인들의 노력 덕분이에요.
음.
그 이야기 두 가지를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부평 고을을 점령하고 향교에 불을 질러 일부가 불에 타 없어질 위험에 처해졌습니다. 이때 이 모습을 본 박모영, 박대춘, 이연복 세 유생은 향교에 있는 위패를 들고 나와 장사굴에 숨겼다가 전쟁이 끝난 후에 위패를 다시 모셔왔다고 합니다. 후에 세 사람은 향교의 위패를 지킨 공을 인정받아 큰 벼슬과 부역을 면제받았다고 합니다. 청나라와 전쟁이 일어났을 때의 일입니다. 청나라는 부평을 지나갈 때 부평 도호부 관아와 부평향교에 불을 질렀습니다. 향교 안에는 공자, 맹자 등의 옛 중국 성현들과 조선시대 유명한 학자들의 위패를 모셔놓았는데 그 위패가 불에 타 없어질 위기에 처해졌지요. 그 모습을 본 송유는 위패를 지키고자 불타는 향교 안으로 들어가 위패를 가지고 나와 지켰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난 뒤 부평 향교가 복원되고 나서 위패를 다시 향교에 모셨고 송유는 위패를 지킨 공로를 인정받아 높은 벼슬에 올랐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향교를 직접 둘러본 소감이 어떤가요?
저는 향교에 대해 많은 걸 배워서 기분이 좋았어요.
음, 음, 그렇구나.
저는 전에도 와봤는데 또 와서 설명을 들으면서 보니까 특히 더 좋았어요.
음. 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향교를 둘러본 것처럼 향교는 교육을 하고 제사를 지내는 두 가지 기능을 하고 있었어요. 음, 오늘날에는 문화와 예술 교육을 하는 배움의 공간이기도 해요. 네, 여러분, 여러분이 계양구의 이런 문화재들을 잘 가꾸고 보존하는 것에 애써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 <laughs>